굉장히 무른데? 물러요. 이거가 거의 이 정도면 이거 칠하고 기다려야 돼. 메인으로 보라색을 쓰는 것보다. 안녕하십니까, 어반스케치 전문 유튜버 Keesung Song입니다. 오랜만에 신상 아이템 소개 영상입니다. 오늘은 비처럼 투명한 발색 awc 알파 최고급 전문가용 수채화 물감 체험단 같은 겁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넓죽 되게 널쭉하거든요. 근데 되게 얇고 가볍습니다. 통이 말이죠. awc 32. 오, 팔레트 멋진데? 뒤에 이것도 있고요. 손잡이 손에다가 이렇게 잡고 그리라는 거구나. 그리고 뒤에 홈도 파여 있고요. 이거 신경을 좀 쓰셨나 보다. 그렇죠? 물감 쓸 때 뒤집어지지만 않으면. 짜잔! 3, 6, 12색 물감과 물붓, 스폰지가 들어있습니다. 스폰지라, 물붓이라. 당장 여기다 써봐야겠네? 물붓이 아주 좀 작거든요. 길이가 제가 주로 쓰는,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파버카스텔, 아니 페이버 캐스텔 물감이랑 비교해 봤을 때 뒤에 꽁댕이를 꽂으니까 이거 거의 완전 똑같은데? 근데 이제 제가 파버카스텔 메인으로 써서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약간 이제 불편한 점이 끝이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이거를 몇 개째 쓰고 있어요 벌써. 끝이 잘 모아지지는 않습니다. 근데 얘는 이렇게 조금 길고 털이 뾰족해요. 현재 봤을 때는 이게 벌어지거나 갈라지면 이런 식으로다가 말이죠. 그러면 뭐 못 쓸 텐데 일단 한번 써보겠습니다. 물을 넣고 짜잔, 물을 넣었고요. 물감 비처럼 투명한 발색이라고 하니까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그리고 마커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마커, 디자인 마커. 아, 회색인 줄 알았더니 되게 진한, 아, 블랙이구나. 검정색. 블랙. 회색이면 더 좋았을 텐데. 공짜로 받았으면서 참 말이 많죠. 회색은 되게 유용하잖아요. 쓸 때도 많고. 대충 그리고 회색 마커 뭐 이런 거 다른 거 하나 있으면 그냥 검정, 회색, 포인트 컬러 하나 이렇게만 있어도 그림 그릴 수 있거든요. 재밌는 그림. 알파 마커 사람들 많이 쓰고 있고 많이 유명하죠. 좋은 것 같습니다. 메인으로 쓸 건 이 물감 안 뒤집어지나?
안 뒤집어집니다. 이렇게 이걸 파는 건가? 이 물감을 판매하시고, 이게 이제 체험 키트인지 아니면 이렇게가 판매 세트인지 조금 궁금하긴 하네. 이게 플라스틱이어가지고 플라스틱 조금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플라스틱이니까 가볍긴 할 거야. 가벼워. 그래서 어쩐지 팔레트가 굉장히 가볍더라고. 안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가벼운데 약간 저렴한 느낌은 납니다. 아니면 여기다가 팔레트를, 펜을, 아 맞아. 네, 얼마 전에 사놓고 아직 안 쓴 이게 있거든요. 자석 펜. 야, 이거 딱이다. 딱 좋은데? 일단 이 기본으로 좀 더 써보다가 나중에 이 팔레트를 DIY 하면 활용도가 꽤 많을 것 같습니다. 이 뒤에 이게 있다는 게, 손잡이가 이 음각으로 들어가 있는 손잡이가 있다는 게 이게 상당히 유용한 거거든요. 넓고 내 거 여기까지 들어가고, 그러면 물감, 얘는 자석이니까 잘 안 떨어질 테고. 뭐가 붙었어? 물감에다가 이거 스펀지죠? 스펀지는, 아하, 스펀지는 다른 걸로 대체해야 돼. 네, 다른 스펀지. 이거는 그 칫솔통입니다. 칫솔통. <laughs> 그거를 그 안에다가 이렇게 스펀지를 잘라 넣었어요. 오, 이거 딱인데? 아니, 이것만 해도 되게 재밌는 장난감이 됐는데? 팔레트? 그러면 잘하면 필통을 대체할 수도, 제 꼭 필요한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만년필, 만년필 들어가네? 오, 잠깐 있어봐. 잠깐 있어봐. <laughs> 컬러를 12색, 이 알파 물감 12색만 가지고 다닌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대박. 정확하게 12개 들고 있었어. 아니면 컬러는 원하는 대로 더 넣을 수 있겠죠, 얼마든지. 자, 이게 완전 내 필통을 대체할 수도 있겠는데? <laughs> 자, 대신 다른 것들을 못 넣겠죠? 제가 갖고 다니는 게 이거 가위, 풀, 닥터마틴 뭐 이런 다른 펜들도 있는데, 이거 피에르가르댕 이런 것들은 절대 안 들어가고요. 아하, 이런 것들을 추가로 들어가지는 못하지만 최소한의 세트 안 다쳐? 아, 이게 들어가면 안 되지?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뭔가 최소한의 세트를 만들어서 가지고 다닐 순 있다. 이거 날렵하니 지금 이 <laughs> 철제 통만 가지고 한 10분 놀고 있다는? 참, 장난감 가지고 잘 놀아요. 자, 좀 재밌는 장난감입니다. 이 물감, 아, 물감 리뷰를 해야 되는데, 뭐야, 무슨 소리야? 아, 어디 인테리어 공사하나 본데? 하필 나를 골라뒀고 이런 날 이런 시간에 리뷰 영상을. 자, 그러면 빨리 빠른 시간에 종이를 뭘로 쓸까 고민 중이긴 한데, 일단 많이 쓰는, 제일 자주 쓰는 걸로 해야 하나, 아니면 지금 당장 쓰고 있는 스케치북에다가 해야. 지금 그림 좀 보여드릴까? 현재 쓰고 있는 스케치북에다가 해봐야 비교가 조금 잘 되려나 달 것 같기도 한데, 당장 쓰고 있는 거 말이죠. 안주 어제 그린 거 바오홍 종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레이튼에다가 써볼 것인가, 아니면 그냥 레이튼 약간 이제 정통 수채화처럼 그리려면 이런 좀 데다 그리고, 어반 스케치 가볍게 그리는 느낌으로 하려면 다른 데다 그리고, 뭘 그리느냐도 사실 안 정했다 지금. 네. 쓰고 있는 데다가 쓰고 있는 스케치북 채웁시다. 바로 이 워터 브러쉬로 쓰는 게 낫겠죠? 이 스펀지가 잘 먹으려나? 지금 이것처럼 물감이랑 스펀지랑 같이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물감이 약간 습기를 많이 머금어서 이거를 닫아가지고 가지고 다닐 때 흘러내리는 경우가 조금 더 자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워낙 더운 나라로 가서 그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겨울에는 걱정 없습니다. 그래서 이 스펀지랑, 이건 이제 미젤로 스펀지인데, 스펀지랑 물감이랑 분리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 안에, 이 팔레트 안에 이 스펀지랑 같이 있는 타입이 편하긴 하지. 편하긴 해. 물을 한번 뿌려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작은 스프레이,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있습니다. 이거 스프레이를 필통에다 가지고 다닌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물을 많이 쓰는 수채화처럼 그릴 때 자주 요긴하긴 한데, 펜앤와시 스타일로 하는 어반 스케치에서는 스프레이까지는 많이 쓰진 않더라고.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필통에다가 넣어갖고 다니진 또 않습니다. 노란색, 레몬색이죠, 레몬색. 이게 조금 있으면 색이 또 연해질 거란 말이지. 처음 발라본 느낌으로는 일단 레몬색, 연한 색이기 때문에 <laughs> 그냥 연한 느낌입니다. 이 물감도 처음, 이 워터브러쉬도 처음이기 때문에 써보는 거죠 뭐, 재미로. 아우, 색깔 이쁘다. 물감이라는 게 참 그 색깔 자체가 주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 스펀지는 그렇게 오래 못 쓰겠는데? 이거 다 안 닦이거든요 이게. 약간 이게 무슨 컬러가 있는지 프로 전문가요. 지금 여기 있는 물감이 알파 최고급 전문가용 수채화 물감. 알파 최고급. 아, 새로운 물감이 또 내년 1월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시고, 보급형 프로, 보급형 프로 전문가용. <laughs> 이게 조금, 아, 난가? 나 보급형 프로. 잠깐만, 여기에 어떤 물감이 어떤 색깔로 들어가 있는지는 다른 정보가 지금 없습니다. 예, 뭐 상관없습니다. 아, 이게 상당히 조금 길어가지고 길어. 이게 탄력이 남다르네. 2mm, 1mm 정도의 차이가 이런 느낌을 만들어내나? 스펀지에다 안 쓰고, 안 닦고 옆에 물통에다가 물통을 쓰기로 했습니다. 약간 녹아나는데? 여기 굉장히 무른데? 물러요. 이거 봐, 거의 이 정도면 이거 방금 물감을 짠 듯한 느낌인데? 스프레이 한 두세 방울 뿌렸을 뿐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게 뭐랄까, 발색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무르면 방금 짠 느낌이니까. 하지만 이거 가지고 다니다가 다 넘쳐날 수 있다는 거. 항상 이렇게 눕혀 다니진 않잖아요, 우리 물감이. 지금 이거 얍실해가지고 분명히 세로로 들어갈 텐데 가방에. 색깔은 진짜 이쁘네. 아하, 이 벌써 털이 빠진다. 털이 벌써 빠지면 안 되는데. 색깔은 진짜 이쁘다. 이뻐요. 재미있는 물감놀이. 아마도 이 워터브러쉬는 안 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laughs> 알파 관계자 여러분들, 이거 리뷰를 분명 보시겠지? 보실 건데. 벌써 이 안에 물감이 들어간 것 같거든요. 이 뒤로 이렇게 흡수돼 가지고. 그렇다는 얘기는 붓에 다른 색깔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황토색. 아, 여기 물이 있었네. 그 다음에 다른 물감들도 다, 그러니까 제 경험상 이 노란색 레몬 옐로우 컬러하고 굉장히 밝은 색 있죠. 그게 사실 반비례야. 응? 이 물감이 무르면 이렇게 발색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휴대성 측면에서 우려가 되긴 합니다. 주로 레몬 옐로우 같은 것들은 새는 거를 좀 많이 봤는데, 아니 가끔 봤는데, 다른 색깔도 이렇게 무르다 라고 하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laughs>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무르면 어반스케치용이라기보단 테이블용, 책상에다 놔두고 쓰기에는 좋은 용도로 쓸 수는 있죠. 전문 수채화 작가님들 있잖아요. 어떤 분은 보니까 물감을 짜놓고 쓰지 않더라고요. 수채화도 그때그때 짜서 막 쓰시더라고요. 유화처럼. 그래야 발색이 잘 나온다고. 사실 뭐 그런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사용 목적이 좀 다르겠죠. 아이고, 으아, 다른 색이 섞였어. 이야, 난 고체 물감, 아, 고체 물감이 아니라 그냥 튜브용 물감을 테스트로 보내서 그 용도인가? 아, 풀색 이쁘다. 풀색, 연두색. 아, 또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비리디안 청록색.
이상하게 청록색이 나는 그렇게 애증의 컬러 같아. 청록색이라 기대되는, 가장 기대하고 있는 컬러입니다. 파란색인데 이거 주로 무슨 색이라고 해야지? 한국말로 하늘색, 하늘색. 울트라마린, 이게 진한 파란색보다는 좀 밝은, 다른 색이 섞여있나 지금. 파랑. 이게 가장 진한 이제 울트라마린 계열이죠? 계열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 쓰는 거니까 이 워터 브러쉬가 좀 익숙하지 않은 것도 좀 있어. 그래서 자유롭진 않습니다. 이게 발색은 충분히 좋은 것 같은데? 두루루루루루. 이름이 뭐라고 했더라? WC 최고급 전문가용 수채화 물감. 알파 최고급 전문가용 수채화 물감. 최고급이 전문가용의 수식어일까? 수채화의 수식어일까? 알파 최고급 전문가용. 최고급 전문가다. 아니면 최고급 수채화다. <laughs> 여러분 댓글 주십시오. <laughs> 여러분, 아하, 핸드메이드 알파 최고급 전문가용 수채화물 리뷰했다. 매우 무르다. 검정색 마카는 써보긴 해야지 않나? 아, 회색이면 이런 데다가 이렇게 음영 넣을 때 써볼 수 있어서 좋잖아. 회색이면. 저는 꼭 검정 컬러를 하나 가지고 다니거든요. 가장 진한 거나 아니면 회색 만들 때 빠르고 좋으니까. 어반 스케치 할 때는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그리고 저기 앉아있던 사람이 금방 어디로 가버리는 경우도 흔하니까 이렇게 다른 색깔 섞어가지고 회색 만들 시간이 없잖아. 여러가지 물감을 지금 섞었는데 덜 탁한 것 같다. 이 물감이, 이 안료는 좋은 건가 보다. 안료는 좋은 건가 봐. 전문가용 AWC 수채화 물감 키트. 그쵸? 이거 발색 테스트 말고 그림을 한번 그려봐야지. 일단 여기를 한번 닦자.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팔레트가 벌써 이렇게 색깔이 묻어나면 안 되는데. 평소 쓰던 붓을 꺼내가지고. 요즘에는 지금 이거 하나, 이 붓으로만 거의 쓰거든요. 2525에서 나온 어반 스케치용 8825-0. 다른 붓들을 썼었는데 전에 우리 부산의 이정희님이 이거 추천해준 이후로 이정희님이 이거 엄청 좋은 붓인데요, 이걸로 다 그립니다 <laughs> 그러셔가지고 이거 사세요 막 추천하셔가지고 봤더니 이미 내가 갖고 있는 거지. 갖고 있는 건데 많이 안 쓰던 붓이었어. 근데 요즘에는 진짜 이거 붓이 좋아가지고 이거 하나만 거의 가지고 다녀. 펜앤워시 할 때도 되게 잘 들고. 뭘 그려볼까? 그냥 좋아하는 거 끄적이.
기다려. 치라고 기다려야 돼. 수채화는 기다려야 돼. 다른 것도 그리면 되지. 이번 달 회사 팝업 스토어가 들어왔는데 아, 이 빵 이름이 뭐라고 하더라? 아, 자꾸 들어도 까먹어 요즘엔. 아, 이거 맛있어가지고 어제도 사먹고. 쇼콜라 뭐였더라? 아, 약간 이 색이 아니지. 번트 엄버로 들어가야지. 잠깐만, 이게 지금 잘 되고 있는 거냐? 일단 물감을 발랐고 기다려. 다른 것도 이걸 언제 끄적였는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 발색 진짜 좋네. 진짜 방금 물감을 짠 그 느낌이네. 근데 바로 쓰던 많이 쓴 종이에다가 해보니까 느낌이 확실히 알겠다. 스케치를 언제 해놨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재밌는 물감놀이. 보라색이 좀 들어가줘야 된다? 그게 비밀이야 사실. 전혀 엉뚱한 색, 특히 보라색 말이지. 메인으로 보라색을 쓰는 것보다 살짝, 살짝 말이지, 살짝 그림이 고급스러워지거든. 다 발랐나? 운명처럼 다시 만나면 얼음컵에 든 시원한 아이스 소다를 그리려고 했거든요. 이건 쇼콜라. 같은 운명처럼 다시 온다면. 이거는 펜으로 조금만 더 마무리하고 끝내는 걸로 하고, 오늘 알파 물감 체험해봤습니다. 영상에서 굉장히 여러 번 말한 대로 굉장히 무르고 무르디 물러요. 무르디 무르다. 어반스케치 용도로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 흘러내릴 가능성이 아주 높으니까 한번 세워놓고 하루 정도 있다가 영상을 이어볼까요? 아, 굳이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잠깐 했는데 벌써 흐르기 시작하거든요. 네, 결론을 그렇게 내면 될 것 같고요. 테이블용 물감 한번 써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